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두들 다 맛있게 점심 잡수고 계십니까? 오늘 반찬은 국제결혼 반찬 <laughs> 오랜만에 들고 왔는데, 블라인드에서 제가 방금 본 내용이거든요. 제목은 부모님 때문에 국제결혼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올라와 있었어. 그래서 부모님 때문에 국제결혼을 한다. 남자들은 딱 들으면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 <laughs> 그치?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아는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 다니는 아저씨가 쓴 글인 것 같아. 그래서 내용을 요약하자면, 요즘 여자들은 대부분 시댁을 아무 이유 없이 극혐하잖아. 좋은 남편도 시댁이랑 반쯤 연 끄는 남편이란 말이 나오고, 내 주변에도 기가 막힌 사례들이 많아. 우리 집이 조금 가난하긴 해도 어려운 형편에서 날 키워주신 부모님한테 사람이라면 당연히 효도해야 한다는 게 내 생각인데, 내 생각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여자는 한국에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래서 국결하려고 자꾸 시어머니랑 기싸움하려 드는 여자랑은 절대 결혼 안 할 거임. 이렇게 짧은 글이 올라왔어. 그래서 요걸 보니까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 어려운 형편에 날 키워주신 부모님에게 이제 애틋한 감정을 가진. 근데 이게 지금 현대사회의 그런 결혼 트렌드하고는 좀 많이 동떨어져 있는 남자긴 하거든. 그리고 이 조율점을 어디서 잡을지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 내가 보기에도. 그래서 왜냐하면 저는 이제 나이가 이제 40대 이제 중반을 향해 가고 있잖아. 벌써 중반이라고 해야 되나? 아직은 초반이야. 알았지? <laughs> 아직 윤석열 나이로 안 해도 초반이다. <laughs> 근데 보다 보면 실제로 시월드 내용을 나도 겪긴 해. 나도 듣긴 하거든. 근데 나는 중간에서 좀 많이 보게 되다 보면 시월드, 초월드 둘 다 보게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좀 이게 자식이랑 좀 애틋한 집에서 자란 어머니 이런 가정들 있잖아. 약간 시월드가 조금 빡세. 근데 보통 그렇거든 그게. 그래가지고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보통이 한 70% 정도인데, 근데 문제는 지금 와가지고 그 시댁에 얼만큼을 해야 되냐라고 얘기했을 때 이게 남자가 요구하는 거랑 여자가 요구하는 게 너무 다른 경우가 많거든. 그리고 일단은 이런 이야기 일어나면 항상 반응은 개 발작으로 시작을 하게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일단 사람들 반응부터 보게 되면 이거야. 첫 번째, 이게 좋아요가 200개가 박혔는데, 효도는 인간이라면 당연히 해야지. 넌 근데 네 인생의 반려자를 찾는 게 아니라 네 부모한테 효도해줄 여자를 찾는 것 같다 이러고, 효도는 내가 내 돈으로 할 건데 그걸 막지 않을 와이프를 찾을 거다라고 얘기하니까 결혼하면 내 돈 네 돈이 없어. <laughs> 어쩌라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그래. 이것도 많이 싸우는 게 시댁에 얼마 해줬고 처가에 얼마 해줬냐 이걸로 진짜 많이 싸우거든. 그래서 항상 말하지만 통장을 따로 관리하잖아. 그러면 이런 걸로 싸울 일이 없다. 따로 관리하면 싸울 일이 없어. 근데 똑같이 관리하는데 느개비는 50만 원 해주고 느개비는 100만 원 해주고 그러면 이것도 싸움 나거든 실제로.
그래서 요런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다음은 내 부모한테 효도할 거 막을 생각 없는 여자라 그냥 결혼하지 말고 부모님 모시고 살지. 그러니까 이 남자가 말한 효도하는 거 막을 생각 없는 여자라는 게 그런 의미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게 굉장히 날이선 반응이지. 막 이제 혼자 살면 부모님 돌아가시면 움막 지고 3년상 치르지 왜 그런 위험 부담을 감수하면서 꾸역꾸역 결혼을 하냐. 그러니까 움막 지고 3년상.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올리면 조리돌림의 대상이 돼. 베트남 여들은 시대의 어른을 어떻게 극혐하냐. 자기네 부모님 치과 치료 관절 주사 맞는 거 집에서 물새서 소리하고 생길 때마다 돈 좀 보내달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밑에 또 이거 리알 이러고. 그리고 그 다음은 그거야. 이유 없이 극혐한 게 어디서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수준으로 기가 막힌 요구를 하는 시댁이겠지라고 하니까 거기 치과의사가 결혼 비용 7대3을 가져오며 시부모 돈도 5대5로 이혼하며 이렇게 얘기하는데, 전 세계 어디에 없는 수준으로 시부모를 요구하는 데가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히려 외국이 더 심해, 이것도. 외국이 가족주의가 더 강하다니까, 한국보다, 지금의 한국보다 훨씬 강하다니까. 그러니까 없는 이유를 이게 좀 이제 다들 갖다 붙이면서 시월드가 아직도 이게 굉장히 토악질 나온다. 뭐만 있으면 이제 싸워야 된다. 날이선 반응으로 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뭐 결국에는 이제 결혼할 생각하지 마라. 남의 집 귀한 딸 건드리지 말고 직업다. 평소에 효도 안 하던 것들이 꼭 결혼해서 효도하려고 하지. 이런 거야, 전부 다. 외국인이면 말 안 통해서 더 나을 듯. 안부전화 같은 거 안 바랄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여기서 열폭하는 애들은 절대 실물 못 간다. 스토리조차 못 읽고 키 작고 못생겨가지고 결국에는 그 불나남들을 도태남으로 이제 이게 끝나게 되거든. 뭐 매매혼을 응원한다. 비꼬는 걸로 마무리가 돼. 항상 보면 또 이런 글들은 세회사인데, 그나마 이제 좀 이제 이성적인 댓글을 보자면 현대자동차가 안 그런 한국 여자들 많은데 왜 그래? 라고 얘기하니까 안 그런 한국 여자들이 이미 결혼하고 애가 있다. <laughs> 둘 다 맞는 말이네. 이렇게 항상 이런 얘기 나오면 이제 대격돌의 장이 되는데, 근데 이게 요새는 근데 힘들다. 내가 봐도 좀 많이 힘든 것 같아. 그리고 저희 집은 이게 균형이 굉장히 많이 잘 잡혀있는 케이스거든요. 저희 집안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명절 때 뭐 다들 얘기 들어보신 분 알겠지만 저희 집은 명절 때 올라가게 되면 아버지가 집에서 요리를 하십니다. 아버지가 요리하시고 배달 음식 시켜 먹고 형수가 일하는 거 하나도 없어. 형수가 일한 거 하나도 없고 가갖고 우리도 같이 먹고 같이 치우고 끝내고 내려오고 이게 끝이란 말이야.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힘든 게 명절 두 번 있지. 명절 두 번. 대신 우리는 명절 두 번 다 올라가거든. 다 올라가 우리는. 설날, 추석. 그리고 형도 이제 내려와 또 이제 처가 쪽에 들리고. 그리고 각자 챙기는 게 그거밖에 없거든. 부모님들 생신이랑 그리고 어버이날 이거밖에 없는데, 근데 그거 챙기는 것도 되게 빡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요새는 좀 이게 더 챙기는 것도 어려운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이제 내 동생들 같은 경우는 뭐 흔히 말하는 게 그런 거 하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 안부전화 좀 드려라 어머니한테. 근데 여자는 이제 그런 거 들으면 이제 빡부터 치는 거야. 그리고 막말로 또 그게 특히 맞벌이를 하잖아. 여자들이 바로 경기를 일으킵니다. <laughs> 그게 진짜.
경기를 일으키거든. 그러니까 이 효도 같은 경우는 각자 알아서 해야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서로 그 흔히 말하는 그 자기가 요구하는 선이 있잖아. 이게 비슷하면 상관이 없어. 각자 부모한테 뭐 이게 같이 부부로 살다 보면 그래도 뭐 같이 가줘야 될 때도 있잖아. 같이 가줘야 되고, 내 친구는 처가 김치 담근 건지 가서 도와준다니까. <laughs> 근데 이게 균형점이 좀 심해지면 이게 문제가 돼. 그래서 내 친구는 오히려 좀 처가 쪽에 많이 끌려다니는 애들이 많거든. 근데 또 걔는 또 별로 불만이 없는 게 처가 장인어른이 돈이 많아가지고 돈을 쥐어줘. <laughs> 그러면 또 이제 충성을 하게 되거든. 그래서 요새는 이거 하나하나가 그게 딱 정해야 돼. 이게 안 정하면 싸움이 납니다. 진짜. 진짜 싸움이 나거든. 근데 문제는 이제 아까 말했던 저 남자가 원하는 그 선, 그 효도라는 게 애틋한 그 선은 보통 가정보단 조금 더 높단 말이야. 근데 이런 가정에서 말 그대로 평소보다 그냥 뭐 네 인생 살고 내 인생 살자 이런 집안들도 있잖아. 만나면 이게 100% 싸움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국제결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야. <laughs> 국제결혼하면 처가살이에도 아무, 진짜 시댁살이에도 아무 말 얘기 안 하잖아, 진짜. 시댁살에도 아무 얘기를 안 하잖아. 불평불만 없어. 걔네들은 항상 그렇게 살아, 베트남은. 별 문제가 없으니까 그런 문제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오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다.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는 시댁이라는 게 하나의 그런 뭔가 발작 버튼이 되어버렸거든. 그리고 실제로 시댁 그 명절 끝나고서 항상 이혼율이 막 올라가거든. 근데 이게 내가 찾아보니까 다 그래. 어느 나라든 다 그래. 그게 <laughs> 어느 나라든 다 올라가거든. 그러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이게 조율이 잘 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진짜 골 때린 게 내가 봤던 사례 중에서 가장 최악의 사례는 뭐냐면 여잔데 여자 부모가 없어. 다 돌아가셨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자가 너희 집에 안 간다고 <laughs> 그런 거야. 왜? 누구도 우리 집에 올 집 없잖아. 근데 내가 왜 가야 된대? 이게 요런 식으로 나와, 이게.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뭐만 건드리면 그냥 확실히 이상해. <laughs> 존나 이상합니다, 진짜. 그래서 결국에는 이 조율점을 찾는 쪽에서 봤을 때, 근데 내가 하나 확실한 거는 약간 지금 한국 분위기는 눈에 쌍심시키고 그걸 찾는다는 그런 느낌들이 있거든. 옛날에는 분명히 시댁 시월드가 많았던 것 같아. 옛날에는 내가 보더라도 있었거든, 실제로. 내가 그래서 내 동생인데도 열받아가지고, 야, 네가 집 해온데 집도 더 많이 냈고, 네가 이 맞벌이도 하고 있고, 니도 애가 다 키우는데 왜 너그 남편 니한테 너그 안부전까지 돌리라고 하는데 내가 화가 난 적이 있단 말이야, 실제로. 나도 빡치고 이제 그래갖고 그거 쇼당 지으라고 나도 이렇게 얘기하고 둘이 서로 이렇게 카버쳐고 쇼당 짓긴 됐거든. 근데 그것도 문제가 있는데, 근데 그 반대의 경우, 요새는 내가 확실하게 말할 때 그 반대 문제가 훨씬 많은 것 같아.
상대적으로 좀 늦게 결혼한 애들은 전부 다 처울대에 끌려다니는 걸 내가 너무 많이 봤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뭐 주변들을 떠나가지고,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지금 와서 그 처가 자체가 여자들의 발작 버튼이 된 거는 이거는 무조건 확실해가지고 그런 갈등을 좀 피하고 싶다. 그러면 국제 결혼을 하는 게 맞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laughs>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고, 근데 개인적으로 내가 가장 화가 나는 건 뭐냐면, 개인적으로 그냥 이건 내 개인적으로 내가 화가 나는 게, 옛날에 내 친구들도 결혼 많이 했는데 그 논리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래 시래기고 처가고 뭐고 다 없고 우리끼리 살자. 근데 집에선 돈은 받아오라고. <laughs> 그때 제일 많이 했던 여자들 했던 말이 그 얘기야. 아니야. 아니 우리 부모님 자고를 왜 나보고 이게 들고 오라고 한대. 그러니까 아니야. 자기가 들고 온 게 아니라 자기랑 우리 아이가 살 집이잖아 라고 얘기를 하면서 처가 쪽엔 가기 싫어하면서 처가 돈은 또 원하는, 이건 너무 염치 없는 거 아니냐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 깔끔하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냥 서로 받지 않고 그냥 우리끼리 살겠다. 그러면 최소한적으로 명절만 조금 챙기고 그 이상 바라지 말고 그렇게 하고. 근데 이 욕이 삐꾸나잖아. 그러면 이거 진짜 싸움이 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항상 얘기하지만 이런 이야기는 결혼 전에 굉장히 많이 해놓고 딱 이게 칼같이 딱딱 그어놓는 게, 그게 향후 분쟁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건 확실해. 그래가지고 여튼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 다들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